데이터 바우처 사업은 이러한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최대 칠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까리용에서 기술 리드를 맡고 있는 김정래입니다. 저희 까리용은 마음을 읽는 법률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현재 삼백삼십만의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장점이라 하면은 legal과 AI 기술을 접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법률 문서를 번역하는 AI 법률 번역기와 삼백삼십만 건의 법령 문서를 제공하고 있는 검색 기반 서비스를 현재 제공하고 있으며, 저희는 그런 우수성을 인정받아 최근에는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어서 현재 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legal 에이아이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미지로 제공받은 각종 법령 문서들을 텍스트화할 필요가 있었고, 이를 데이터 바우처 사업을 통해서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 사업은 이러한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최대 칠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셀렉트스타와 같이 일하면 가장 좋았던 점은 최상의 결과물을 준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모델을 잘 만들더라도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트레이닝 시키는 dataset이 부실하다면은 결국에는 잘못된 결과를 도출하게 되는데, 셀렉트스타에서 제공해줬던 데이터들은 모두 완벽하게 검수가 되어 있던 깔끔한 데이터였고, 저희가 이를 통해서 매우 정확한 오씨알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캐시 미션 유저분들께서 노이즈가 많은 법률 문서들을 오씨알하기 편하게 labeling도 잘해주시고 boxing도 잘해주시고 매칭되는 한글 단어까지도 정확히 기입을 해주셔서 저희가 오씨알을 개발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람의 마음을 읽는 법률 검색 서비스를 만들고 싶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법률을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셀렉트스타는 정말 뛰어난 결과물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셀렉트스타와 함께하면 정말 원하는 AI 모델을 개발하실 수 있을 겁니다. 셀렉트스타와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